미국의 할렘가에서 저도 비슷한 데서 했는데 이제 죽자 말자 뭐 라임만 맞춰서 모르겠다 막 그냥 계속 했어요. 왜 핸드폰이 여기 있지?
이제 세계적인 대회와 이제 저는 이제 경기도의 한 지방의 안성의 대회이기 때문에.
좀 막 이렇게 연예인처럼 보이는 것보다 좀 인간미도 많이 보여드리고 그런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세발까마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발까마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발까마귀의 이펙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발까마귀의 훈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발까마귀의 래퍼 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이제 세발까마귀라는 팀명은 이제 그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지어주셨고요. 이제 의미는 그 삼족오라는 이제 그 전설 속의 동물이 있어요. 그게 이제 고구려 토속 신앙에 나오는 그런 새인데 이제 태양 속에 살고 그리고 이제 용을 잡아먹고 사는 그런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한국 전통 신앙에서는 이제 굉장히 길조로 알려져 있는 그런 새예요. 그래서 삼족오는 이제 한자식 표현이라서 이제 저희가 한글식 표현으로 세발까마귀라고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거의 다 대부분 한 번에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으로는 제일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한국 비트박스 챔피언십에서 이제 챔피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뉴욕으로 건너와서 이제 뉴욕 할렘에서 열리는 이제 아마추어 나잇이라는 대회가 있어요. 그 대회는 이제 올해로 한 80년 정도 역사가 된 대회인데 마이클 잭슨, 뭐 스티비 원더, 제임스 브라운, 로린 힐, 뭐 퀸시 존스, 뭐 되게 유명한 스타들을 배출해낸 그런 대회고요. 그 대회에서 이제 아시아인 최초로 3연승을 기록했고 지금까지 아직 그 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대회예요. 네, 그렇죠.
예비 전설이시네요.
네, 뭐 그렇게 돼야죠. <laughs>
비트박스 잠깐만 그때 했던 거 잠깐만 들려주실 수 있어요?
아, 네. <clears throat>
저는 그 미국의 할렘가에서 저도 비슷한 데서 했는데 이제 마이클 잭슨 아버지께서 조 잭슨 분께서 이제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열으셨는데 저도 이제 생각지 않게 뭐 어떻게 친구랑 같이 하다가 그 대회를 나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뭐 한국말로 하다가 미국말로 하다 갑자기 가사를 많이 까먹고 한 연습 한 이틀 하고 나간 거거든요. 갑자기 받은 거여서. 그래서 이제 까먹었는데 그걸 이제 한국말로 제가 이제 막 했어요. 뭐 숙자 말자 뭐 라임만 맞춰서 막 모르겠다 막 그냥 계속 했어요. 근데 그게 리듬은 잘 타서 그런 건지 그 사람들도 보고 신기했는지 한국말이, 그래서 친구도 막 되게 한국말로 빨리 막 하고 그러니까 신기했는지 저를 보고 이제 점수를 많이 후하게 주시더라고요. 왜 핸드폰이 여기 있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점수가 50점 만점인데 이제 심사위원들이 이제 되게 유명한 뭐 가수들이었는데 그 점수가 나오면서 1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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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점 나오더니 마지막에 8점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8점이 나왔냐 얘기를 해주는데 제 친구가 이제 힙합인데 뾰족 구두를 신고 갔어요. 거기서 1점이 깎이고 마이크를 잡을 때 이렇게 마이크 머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감싸버린 거죠. 그냥 거기서 1점이 깎인 거죠. 그래서 2점이 깎여서 48점을 받았는데 그래도 거기서 이제 제일 높은 점수가 나와서 생각지 않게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1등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Yo, yo. <clears throat> Let's go. Yo, been in this game for a minute, I gotta hustle. Make muscle, 또 굶주려서 뱉어. I don't wanna fuck with 뭐 이러겠어. Even though I fall, 또 일어나면 됐어. Grab this mic, I just spit that soul. Homie wanna talk ish, I just smack them all. 인생이란 법을 배워야 돼. 속처 마치 누님한테 좀 혼나야 돼. 에이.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저도 이제 외모는 되게 외국에서 온 사람처럼 외국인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저는 안성의 능골가요제 대상 출신입니다. 네. 안성의 능골가요제라고 있습니다. 능골가요제 대상 출신입니다.
맛있는 걸 먹자고 벌써.
아, 그렇죠. 일단 경력만으로 따지면 저는 이제 세계적인 대회와 이제 저는 이제 경기도의 한 지방의 안성의 <laughs> 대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있는데 이제 서로 이제 평소에 음악 할 때는 많이 공감하고 이제 많이 같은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같이 이렇게 조율을 맞추면서 하기 때문에 이게 딱히 그렇게 많이 위축이나 그런 것도 없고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요. 제가 아는 부분도 많이 정보가 있으면 교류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위축 같은 거는 느낀 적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훈재는 얼굴이 잘생겨가지고 미남이라 <laughs> 비주얼 가수거든요.
저희 팀의 비주얼입니다.
네. Battle Scars라고 있습니다. 한번 불러드릴게요.
These battle scars don't look like they're fading, don't look like they're ever gone away. They ain't never gonna change this battle.